일월 오일입니다. 아, 턴이 우리 강냉이니, 아, 이제 저 올리버님이 질문을 난이도 있게 하시네. <laughs> 난이도 있게 하시네. 아, 그래서 아, 대답을 한마디 해주게 드릴게요. 드리는데 턴 동영상을 좀 많이 빡세게 보고 있다는 거지. 그래 이제 그냥 뜬, 뜬금없이 들어갖고 아, 그 말투를 보고 우기는 사람들은 이제 수준이 안 되노니까 질문을 그 뭐 하여튼 그런 건데, 지금 올리버님은 질문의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 <laughs> 그래 그 다음 주 질문이 뭐고 그 다음 주 질문이 뭔지 턴이 알거든. 왜 하느냐고. 내가 그 과정들을 다 빠져봤기 때문에 아는 거야. <laughs> 아까 우리 강냉이님이 강냉이님이 턴스트라무스라는 이야기를 하시대. <laughs> 스트라무스, 노스트라무스 뭐 그거지, 예언자. 어, 이건 내가 했던 말은 아니고 아까 강냉이님이 그래 댓글에 올려놓으셨어. 그러면서 이차전지 수익을 내가 감사합니다는 말을 하는 거지. 자, 그걸 올리버님 잘 귀를 듣고 한번 가져봐라. 강냉이님이 턴이 말했던 그 지점에서 잘 사셔갖고 그 뭐냐 잘 사셨는 거지. 그래갖고 수익을 낳는 거지. 그리고 강냉이님이 턴의 말을 잘 듣고 말을 잘 듣고 그 다음에 잘 사시가 매수를 잘해가 수익이 났다 이 말이잖아. 강냉이님이 그래 했는 거지. 그런데 우리 목표는 수익이거든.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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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수익을 내면 되는 거야. 근데 강냉이님이 턴의 말을 잘 듣고 턴스트라무스 이야기를 잘 듣고 수익을 냈는 거거든. 자, 그런 방법이 하나 있단 말이다. 지금 턴을 그 뭐고 그 턴의 어떤 이 유튜브를 이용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이 방법이 하나가 있다는 거지. 이까지 됩니까? 그리고 작년 이제 이게 하나의 방법이란 거지. 턴스트라무스를 이용해 갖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했던 말은 아니고 어쨌든 간에 일월 일일부터 아, 일월 오일까지는 턴스트라무스 맞아. 다 맞췄잖아. 내가 못 맞춘 게 어딨노? <laughs> 맞지? 그런데 강냉이 님이 턴스트라무스의 이 위대한, 위대하신 턴스트라무스 이야기를 잘 듣고 수익을 냈는데 이래 하는 방법이 하나 있다는 얘기를 왜 하노 하면은 내가 깜짝깜짝 놀라는데 이래 하는 사람도 잘 없다는 거지. 이래 하시는 분도 없다는 거지. 나는 지금 강냉이 님이 내 이야기를 잘 듣고, 나는 원래 유튜브 할 때 말만 하면 다 듣는 줄 알았어. 근데 잘 듣지를 안 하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이제 턴이 생각을 많이 바꿔서 이렇게 잘 듣는 것만 해도 강냉이 님이 위대하다고 봐. 위대하신 거예요. 왜 그렇게 하니까 많은 분들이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절반 이상의 분들이 이 듣는 것조차 잘 안 돼. 혹은 듣고 치아버려. <laughs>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어, 턴이 예전에는 그러니까 턴이 이야기를 해갖고 이제 유튜브를 열어가 이랬다니까. 옛날 동영상을 봤으면 알겠지만 한번 봐. 오래된 동영상을 자꾸 봐라. 이야기를 했는데 돈을 못 벌어. 그런 분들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러고 또 물어. 이 종목 올라가나 내려가나. 그래 자꾸 묻는 게라니. 아, 나 미치겠는 거야. 그래 이 말했는 대로 하면 무조건 수익이 나야 되는데 그거는 안 하더라고. 그래서 이해를 못 하겠어. 지금도 사실은 이해를 못 해. 왜 말대로 그대로 앞에 그 긴 동영상부터 잘 보, 긴 동영상을 왜 보라 하는지 아나? <laughs> 그 그대로 하면 돈 벌어. 그래서 잘, 그래가 잘 들으면 강냉이님이 돈을 버시잖아. 그런데 이제 유튜브 처음 열면서는 잘 듣는 거를 나는 당연하다고 봤거든. 인간이면은 턴이 말하는 말을 잘 듣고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받는 거라. 그래서 내가 설명을 진짜 열심히 해줬거든. 열심히 바바바박 해봤는데 문제가 일어나는 게라 안 들어. <laughs> 우리 강냉이, 위대한 강냉이님만큼 안 들으시는 게라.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 또는 있잖아. 지 맘대로 해보는 게라. 올인하, 들을 말만 듣는 게라. 올인하지 마라 하는데 턴이 젓가락해서 올인해 보는 게라. 그게 무슨 개소리고. <laughs> 어, 미쳐. 극할 때도 내가 분명히 올인하지 마라 했거든. 그러니까 큰 거는 안 듣고 또 작은 거는 또 들어. 어떤 거 그 지 듣고 싶은 걸 듣더라고. 그래 망하지. 그런 내 유튜브 구독자분들 너무 많이 봤거든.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턴이 잘하는 말이 어, 어떤 아까 같은 이런 노스트라무스의 경지에는 못 들어가더라도 노스트라무스의 턴스트라무스의 이야기를 잘 듣고 위대한 강냉이님으로 수익을 내라가 일 번이야. 우리 지금 올리버님도 이거 잘 하시고 있거든. 그러니까 올리버님도 위대하신 분에 속하지. 그렇게 생각을 해. 턴이 잘 듣잖아. 그리고 수익을 내잖아. 앞에 동영상을 많이 안 봐가 그렇지. <laughs> 턴은 좀 더 봤으면 좋겠어. 이까지 알아듣겠나? 긴 동영상들을. 자, 그 다음에 B 이야기를 하나 보면, B 이야기를 하나 보면, 턴이 그 이제 이거를 안 하니까, 이제 이걸 안 하면 본인이 턴스트라무스의 길로 가겠다 그 말이거든. 본인이 이제 이거 말고 또 하나 얘기는 본인이 턴스트라무스의 길로 가는 게 하나 있어. 이게 가능할까 아이가? 이렇게 하면 이 턴이라 턴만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이게. 어, 이것도 열심히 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이, 이거의 길인데, 열심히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걸 게 코고치 알아듣는 게라. 씨발 있잖아. 그거를 너무 쉽게 알아들어 보는 게라 편안하이. 그냥 지 혼자 열심히 한대. <laughs> <coughs> 그래 여기서 이제 어떤 문제들이 있나 하면, 여기서 지금 개인들이 주장하는 게 뭐가 하면 유-, 주식 초보들이 나는 시간이 부족하고, 어떤 사람은 내보고 공짜로 해달래. <laughs> 미쳤는 거야. 비용이 부족하고, 어? 이런 이야기들을 막 한단 말이다. 이건 내 이해를 못해. 그러니까 바로 턴스트라무스의 길로 간다는 거는 이거 돈을 버는 길 아이가? 이거에 대해서 자꾸 이제 설명을 안 할게요. 그러니까 일 일부터 오 일까지 맞찾는 그런 능력이면 돈을 버는 게 당연한 거 아이가? 라는 생각은 아이큐 두 자리면 할 수 있는 생각이라고 턴은 그렇게 생각하거든. 그 턴이 일 일부터 오 일까지 돈을, 요새는 내가 그 이야기 잘 안 하는데 돈을 벌었겠지 잃었겠나 내가. <laughs> 어, 그런 거를 이 년 동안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 횟수로. 그런데도 이제 턴이 잘하는 말이 있어. 아무도 나를 찾아올라 하는 사람이 없어. 이게 부족하다 이거라. 시간이 부족하고 비용이 부족하다 이 말이거든. 일단 이거에 대한 마인드가 바꿔야 돼. 일 번이 이거야. 본인이 시간을 내야 돼. 뭐 하는 시간? 주식 배우는 시간. 그 다음 주식 공부하는 시간. 이 번. 아, 이 번은 그렇고 일, 이 번. 삼 번. 돈을 내야 돼. 턴한테. 주식을 얼마를 내고 나는 배우겠습니다 하는 의지를 가져야 되는 게라. 그런가 아이가? 이게 첫 번째 돼야 돼. 턴스트라무스로 가는 길이다. 여기까지 됩니까? 자, 그러면 그게 됐다 치고 이야기를 계속하면, 왜 내가 이야기를 먼저 하놓고 하면 이게 안 되고는 이야기를 들어모야 되노 하면 그냥 뭐 재미로 봐야 안 들려. 오늘 우리 올리버님한테 내가 이런 방송을 이제 안 할라, 안 하려거든. 아무 소용이 없어서. <laughs> 아무 소용이 없어서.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턴스트라무스를 <clears throat> 본인이 그만 하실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본인이 그 뭐고 그 위대한 턴스트라무스 이야기를 귀나 잘 열어가 돈이나 버세요 이 말이 해, 자꾸 해주는 거야. 그런데 턴스트라무스로 가려면 일단 이거에 대한 마음을 바꿔야 돼. 본인이 나는 얼마의 비용을 꼭 내고 그러고 시간을 내 갖고 나는 배우겠습니다. 또 배우다가 잘 안 되면 바로 이 턴은 지금 내가 해갖고 잘하고 있어. 그거는 턴이 잘해가 그런 거, 그거 그러니까 턴은 이미 증명이 됐는 거야. 본인이 안 돼가 그런 거야. 예를 들어서 배우다가 잘 안 되는 거는 그럼 뭐가 필요하겠노? Endeavor. 노력을 다할 자세가 또 필요한 거라. 그러니까 끈질겨야지. 이런 것들이 된다면, 자, 이제 C 설명을 하나 해줄게. 그 첫 번째 일 번 예언을 했던 거 있잖아. 일 번 예언. 예언은 그 뭐냐, 금리를 쉽게 떨어뜨리지 못할 거야 하는 예언은 금리를 쉽게 떨어뜨리는 지점이 올 수도 있어. 근데 현재 지점에서는 모르는 거야. 그런데 왜 금리를 쉽게 떨어뜨리지 못할 거냐는 이야기를 하노 하면은 <laughs> 여러분들 금리는 언제 떨주노 하면은 경기 위축이 돼야 떨자. 근데 경기 위축이 안 일어나고 있잖아. 왜 금리를 떨준단 말이고. 너무 상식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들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일 번 예언을 하기 위한 통찰은 많은 걸 알아야 되는 게 아니고 솔직해져야 돼. 그러니까 꽤 많이 알긴 알아야 되겠지. 그렇지만 내가 바램을 갖고 통, 그러니까 사람들이 통찰하고 바램하고 구별을 뭐해. 여기서부터 문제가 일어나. 그러니까 통찰이라는 단어의 정의에 대해서 definition이 명확해야 돼. 보통 사람들은 통찰을 하면서 이 바램을 지희망사항을 하더라고. 원래는 금리 인하, 인상은 그만할 거야. 작년 이월부터 그렇게 했다니까. 이해되나? 자세의 문제가 있어. 배움의 자세에도 문제가 있지만 통찰에도 자세의 문제가 있는 거라. 일단 통찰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하셔라. 통찰로 가는 첫 번째 길은 뭐를 구별을 해놓고 하면 희망과 통찰을 잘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됩니까? 이 번. 그 월요일 날 그 저거 저거 했던 거. 아, 통찰이 중요하냐고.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통찰이야. 왜 그렇노 그러면 주식이 갖다 박으면 아무리 좋은 종목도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모든 거 이전에 통찰이 우선해. 배울 수 있냐고. 이거는 턴한테 이제 배우러 온다면 계속적으로 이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본인이 노력도 해야 되고 턴에게 계속 이야기를 듣다 보면은 점점점 돼갑니다. 최소한 통찰과 희망을 구별을 하는 것을 첫 번째로 내가 이야기를 할 거야. <laughs> 되나? 이거는 턴하고 수업을 하다 보면 통찰력이 늘어나. 또 하나의 통찰이 늘어날 수 있는 방법은 독서를 많이 하는 게 좋아. 책을 많이 읽어야 돼. 턴 같은 경우는 삼국지를 천 번에서 이천 번 정도 읽어서 몇 번 읽은지 몰라. 난 책을 그래 읽거든. 그래 통찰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야기를 하나 해볼게. 그 분석 이 번에서 이 번 예언이 실현됐던 게 가능했던 건 어디 있노 하면, 이 번 예언이 실현 가능했던 게 어디 있노 하면, 어, 고점, 그러니까 월요일 날, 아니, 화요일이구나. 화요일이제. 이 일 날 최고점에 돌입했으니까 현금 확보를 일부 근거한다는 방송을 내가 했잖아. 그거는 기법에 속해. 고점을 알아내는 기법을 터는 가지고 있거든. 그게 여러분들한테 멤버십에서 말씀드리는 그 뭐고 신호를, 신호 말이야. 내가 유튜브 안 하면 그 저, 아, 이제 안 깔 거야. <laughs> 근데 하면은 까고 있는 그 신호야. 신호는 무시하면 안 돼. 칠십 퍼센트에서 맞아. 삼십 퍼센트에서는 틀리지. <laughs> 그런데 거의 최고점이 완성되었을 때는 확률이 더 올라가. 그런 신호를 가 있는데, 이 말은 내가 신호라 했는데 신호가 아니고 이 기법을 공부를 오래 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을 많이 알게 돼 있어. 이것도 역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공부해야 된다고. 이거는 방법이 없어. 이거는 턴한테가 배워야 되는 거야. 세 번째, 아, 걱정하지 마세요 하는 그거는 왜 그게 가능했노 하면, 아, 충격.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아까도 내가 어떤 이야기했는데, 임팩을 내가 항상 이야기를 하잖아. 어떤 사람은 무식하게 임팩이 뭐예요? 이지랄병 하는 것도 있던데, 임팩이 있어. 충격이 들어왔을 때 턴의 오랜 경험상 파월이 저래 말하면 몇 프로 떨어질 거라 하는 것들을 미리 다 알고 있어. 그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어 내가. <laughs> 이해 안 되나? 그러니까 예전부터의 데이터들을 어느 정도 내가 다 가지고 있어. 그래서 요번에 저래 시부리면 대충 여기까지 갈 거야 하는 걸 알아. 근데 내가 그 말을 여, 여 유튜브에서 강하게 못해. 왜 그러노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천육백칠십인데 내가 이천오백오십까지 간다는 이야기를 할 수 있어. 근데 그 이야기를 못하는 건 하면 여기서 또 다른 충격들이 들어오면 또 구독자들이 올인해 놓고 분명히 익할 거라고. 네가 유가에 간다 않겠나 이래 돼버린 게라. 이때 주식에 다른 충격이 들어오면 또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걸 일단 무시하니까 내가 그래 말을 못하고 있는 거야. 대충 알아듣겠지? 자, 각설 안 해볼게. 아, 주식은 크게 지금 이 턴에 유튜브에 들어갔고 이제 계신 특히 멤버십 분들이나 턴을 이용하시는 분들, 유튜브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 길이 있다 이 말이야. 일 번은 강냉이님이나 <laughs> 누구 또 올리버님 같이 턴스트라무스에 <laughs> 어? 에게 귀를 잘 열어라는 거야. 이까지 됐나? 그래 하면 뭐 되노? 수익이 난다는 거지. 증명이 되고 있잖아. 원래도 지금 증명되는 분이 있고, 이거는 작년에도 증명되는 분이 많이 있어서 이거 많이 있잖아. 이 방법이 하나 있어. 근데 이거라도 잘하면 돈 벌어. 왜 버노 하면 이 귀를 여는 분도 칠십 퍼센트는 귀를 안 열더라. <laughs> 지 맘대로 해. 이거는 의리해가 지 맘대로 하는 사람도 있고 똑똑해가 지 맘대로 하는 사람도 있는데 지 맘대로 해. 그러니까 턴이 별로 알고 싶지 않아. 지가 알아서 하면 되는 거겠지. 두 번째는 아, 그 통찰일과 주식에는 통찰과, 아, 이거 두 번째 하나 더 있네. 주식을 배워야 된다는 거야. 배워야 주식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일 일부터 오 일까지 많은 통찰과 기법과 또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만약에 일 일부터 오 일까지 뭐 있노 하면 통찰, 기법, 데이터를 갖고 어? 이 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면서 매매를 해야, 그러면 돈을 계속 버는 거야. 이까 이해됩니까? 자, 지금 턴이 이야기하는 건 뭐고, 돈을 물론 잃을 때도 있지. 주식은 잃을 수 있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구간에서는 계속 버는 방법을 알고 있냐? 이제 있다고 치자. 아니라도 할 수 없는데 턴을 알고 있어. <laughs> 어, 그러려면 일단 자세를 바꿔야 된다는 거야. 이 번 자세.
나는 시간이 없고 비용이 부족하고 그건 방법이 없어. 그러하는 분들은 전부 귀나 열어는 게 답이야. 그런데 이게 된다면 자세 노력하고 끈기 있고 돈도 내고 옳게 배우겠다면 기쁨은 있다 하잖아. <laughs> 어, 통찰하는 방법은 터너한테 와갖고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다 보면 통찰하는 방법이 생겨. 일 번. 또 통찰하는 방법은 책을 많이 읽으면 생겨. 이 번. 옛날에 신문을 읽으라 했거든, 우리 선생들이. 됐습니까? 그 다음에 기법. 기법은 배워야 된다고. 이건 대구 내려가 배워야 된다. 내하고 돈 내놓고 돈 내고 여러분들이 내한테 맞춰갖고 배워야 돼. 그러면 기법이 되겠지. 세 번째, 임팩에 대한 그 뭐고, 임팩이 들어오면 내가 몇 프로 빠지는 걸 안다니까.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 평균치가 있어. 그래서 밤에 어떤 뉴스가 나오면 대략 알아. 아, 이거는 이 정도 빠지는 거라 하는 걸 알아. 여기까지 됩니까? 그 데이터를 줄 수 있냐고. 내 제자가 어느 경지에 도달하면 줄 수 있습니다. 내한테 수업을 배웠는 제자가. 여기 유튜브에서는 깔 생각이 있냐고. 없습니다. <laughs> 다 이해했죠? 자, 그걸 뭉뚱그려 이야기하면 이렇단 말이다. 하, 시간과 비용이 아깝고 이런 분들은 시간이 없거나 혹은 비용이 아깝거나 뭐 둘 다 이건 분들은 이거라도 잘하라는 거지. 강냉이님이 말씀하신 턴스트라무스. <laughs> 아, 위대하다. 야, 깜짝 놀랐다. 예, 턴스트라무스의 어, 꽤 귀를 잘 열면 내한테 덤빌 시간에 귀 열어갖고 돈 버는 게 답 아이가. 근데 내한테 덤비는데 댓글 다는 사람들이 있어. 미친 거야. 뭐하러 가노? 어, 그래서 수익을 내는 길로 가시고, 굳이 이거를 하시려면 비용과 시간과 자세를 가지시고 배우면 돼. 배우면 할 수 있냐고. 예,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통찰 부분에 있어서 혼자 할 수 있는 부분은, 부분은 책을 정독을 해야 된다. 제가 삼국지 천 번 이상 읽었다 하잖아. 난 내용 다 외우고 있어. <laughs> 그 정도는 돼야 돼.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는 방법이 있고, 엑기스만 빼물라 하면 뭐하냐고. 그건 턴한테 배워야 돼. 대화를 하다 보면 통찰하는 힘이 생기지. 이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자, 라스트 이야기. 이제 그거는 생각을 해보시고 본인이 시간과 여유를 가지고 뭘 해봐. 그러면 이 길로 갈 수 있어. <laughs> 그러고 그 책만 읽으면 된다 하자. 시간이 많이 걸려. 천 번 읽을 수 있나 삼국지를. <laughs> 그 다음에 턴스트라무스에게 귀를 잘 열기 위해서는 앞에서부터 긴 동영상을 많이 보는 게 좋아. 그래서 내가 동영상을 많이 보라 하는 거야. 그리고 긴 동영상을 많이 보다 보면 통찰의 힘이 많이 생겨. 왜 그렇게 하면 긴 동영상에서 내가 거의 다 통찰을 해놨거든. <laughs> 어, 원래 일월 일일 날 금리가 떨어, 좀처럼 떨어뜨리기 어려울 거라 하는 게 일종의 통찰이야.
뭐 다음 달에 떨어질 수도 있겠지. 충격이 들어갖고. 그거는 몰라. 그렇지만 어쨌든 일월 일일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지. 됐습니까? 그거에 의한 방법이 아, 두 가지가 있네. 세 가지네. 턴한테 와가 들으면서 많이 배우면 통찰돼. 또 한 개는 책을 많이 읽던, 읽고, 또 한 개는 뭐라 카노? 긴 동영상을 많이 봐. 그러면 일월 일일 날 내가 금리 인하가 좀 어려울 것 같다라는 이런 어떤 지점이 보일 거야. 아시겠습니까? 예, 우리 올리버님이 어, 지금 굉장히 난이도 있는 질문들을 해제키시고 계시기 때문에 턴이 최선을 다해가 질문에 대답했습니다. 그러고 시간이 나면 이 대구 내려와가 나를 한번 보는 게 그 돈값 하는 거야. <laughs> 턴이 만날 생각이 있냐고? 별로 없어 지금. 나도 구독자를 많이 만나고 싶은 생각은 없어. 왜 그런가 하면 난 제끼 보고 있는 거거든. 그 본인들이 분위기를 만들어가 만날 수 있는 그 이게 무슨 이야기가 하면 적극성을 가지라 이 말이다. 턴을 꼭 만나러라는 말은 아니고요. 아시겠습니까? <laughs> 귀를 잘 열으래. 예, 강냉이님은 턴스트라무스라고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고, 올리버님은 어, 통찰을 혼자서 해가 턴스트라무스 길로 가는 길이 하나 있고, 그게 힘든 길이라고 판단이 되면 턴스트라무스에게 길을 잘 열어가 수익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혹시라도 시간이 되시고 하면 턴하고 통화도 안 해보고 턴 대구도 오고 하는 길을 그건 올리버님이 열어야 되는 거야. 내가 열 수 있는 건 아니야. 됐습니까? 예, 그만하겠습니다. 일월 오일 날 올리버님에게 그 동영상을 하나 올렸고, 또 강냉이님이 턴스트라무스라 하셨기 때문에 예, 턴스트라무스는 가 입장에서 예언의 방법과 또 예언을 안 하려면, 본인이 안 하려면 아, 턴스트라무스의 이 예언의 귀를 잘 기울여라. 들을 마면 듣지 마라. 예언했다고 무조건 올인하면 그 미친 짓이다. 그것도 잘 아시고. 됩니까? 그 결을 잘 들으라는 거지. 자, 이제 집 팔라고 와서 사세요 할 때도 있단 말이다. 그러면 예언을 강하게 하고 있는 거 아이가? <laughs> 어, 충격은 덜한데 쫄지 마세요. 이카면은 조금 약하지. 그런 결들을 잘 들어야 돼. 알았습니까? 왜 월요일날 갑자기 좀 팔아라 이카면서 현금 좀 확보하지. 어? 뜬금없이 그렇게 할까? 그런 어떤 포인트들에서 그거 다 팔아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됐습니까? 왜 뻔뻔하이 주식이 어제 같은 하여튼 그렇다 치고, 자, 한번 끝낼게요. 우리 올리버님은 턴스트라무스에게 길을 가는 방법이 하나 있고, 턴스트라무스의 이야기를 잘 들어서 돈 버는 방법이 하나 있다 하는 거 아시겠죠? 아, 위대한 턴스트라무스를 방송을 요거로 마치겠습니다. 또 이 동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 다른 분들도 되게 감사합니다. 턴스트라무스는 올리버님하고 또 강냉이님 또 감사합니다. 강냉이님은 턴스트라무스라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예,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참고에 끝. 턴스트라무스는 구름을 타고 잠시 하산하겠습니다. 끝.